자, 십 강 부동산 시장의 특성, 기능 및 균형에 관련된 키핵심 강좌입니다. 자, 먼저 부동산 시장은 일반 재화시장과는 다른 독특한 좀 특성이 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맨 먼저 이 국지화된 시장이 형성될 수밖에 없다. 이거를 국지성이 있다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이 부동산 활동의 범위가 지역적으로 자꾸 좁아지게 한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꼼짝 못하니까 부동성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그 지역에서 소비생활 할 사람, 그 지역에서 그 뭐 주거생활 할 사람, 이런 사람끼리 수요 공급에 따라서 결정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거를 국지성이 있다 해줍니다. 그래서 지역마다마다 별개의 가격 수준, 거래 관행, 임대료 수준 이런 게 결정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를 그 예, 구분된 하나하나 시장을 지역별로 구분된 시장이다. 그래서 이거를 부분 시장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한 이 부동산 시장은 표준화하기가 아주 곤란하죠. 그러니까 맥주 같은 경우는 똑같은 품질로 전국에 똑같이 배포할 수 있지만 얘 같은 경우는 토지 한 평당 다 틀린 겁니다. 그러니까 규격화하기가 아주 곤란한 겁니다. 아주 곤란한 게 아니라 불가능하죠. 이거 개별성이라는 특성이 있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맥주 같은 경우는 맥주 한 병당 전국 어디 가나 똑같다는 얘기죠. 거의. 그러니까 이거를 일물일가의 법칙이 적용된다 해주는데 얘는요, 일물일가의 법칙이 배제된다는 얘기죠. 토지 한 평당 뭐 천차만별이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거래의 비공개성이라고 해서 이 그 맥주 같은 경우는 거래할 때마다 거의 똑같잖아요. 그리고 거래 내용을 굳이 숨기려고 할 필요는 없을 겁니다. 다 알고 있으니까. 근데 이 부동산은 개별성이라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거래할 때마다 또는 뭐 지역별로 토지 한 평당 다 틀리죠. 그러다 보니까 때로는 거래 내용을 숨기려고 하는 경향이 강하다는 얘기입니다. 뭐 탈세 목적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재산을 은닉할 목적 이런 식으로 다운 계약서 같은 거 이렇게 쓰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정보 탐색 비용이, 그러니까 그게 제대로 거래된 가격인가 이거를 따져보기가 너무 힘들 경우도 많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정보 탐색 비용이 증가한다. 그 다음에 수급 조절이 곤란하다. 그러니까 이 그 수요가 증가하면 가격이 올라가는데 그러면 공급자 측면에서 공급량을 늘리고 싶죠. 근데 늘릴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단기적으로는 이 수요에 의해서만 가격이 결정되는 이러한 형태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뭐 균형 가격이라 하긴 곤란합니다. 수요가 증가하면 가격만 폭등하고 수요가 감소하면요 가격이 폭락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수급 조절, 특히 공급의 조절이 매우 곤란하다는 얘기입니다. 부증성 때문에. 그 다음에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가격 왜곡 현상이 나타납니다. 단기적으로 가격이 왜곡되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다만 지역 간의 수급 불균형이 생기는 이유는, 자, 어떤 지역은 어, 아파트가 남아돌고 어떤 지역은 모자란다는 얘기죠. 네, 현재 서울 같은 경우는 약간 모자라고 서울 외의 수도권 같은 경우는 미분양된 굉장히 많습니다. 미분양된 아파트가. 그러면 미분양된 걸 갖다 팔 수만 있다면 수급 불균형 해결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부동산은 움직일 수 없는 거죠. 꼼짝 못하니까 지역 간의 수급 불균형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요거는 뭐 때문이라고요? 부동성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거는 시차상 수급, 수급 조절이 곤란한 거고, 이거는요, 지역 간의 수급 불균형이 불곤하, 에, 그 곤란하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부동산은 고가성이라든가 개별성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단기 거래가 매우 곤란합니다. 단기 거래가 곤란하다는 얘기는 이렇게 네, 그 팔았을 때 그 돈이 급해갖고 얼른 뭐 한두 달 내 팔리면 다행인데 때로는 일 년이 되도록 이 년이 되도록 안 팔릴 수 있는 거죠. 이거는 고가성이라는 특성이기 때문에 이거를 내놓는다 하더라도 그 금방 팔릴 만한 게 아니라는 얘기죠. 아파트 같은 거 팔릴 때도 그 금방 팔릴 수 있지만 때로는요, 이거 살려면 그 집안에 있는 모든 그 돈을 다 동원해야 되고 때로는요, 은행에서 빌려야 되는데 함부로 살 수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똑같다면 아파트마다 똑같다면 아무나 구입할 수 있는데 위치도 틀리고 학교가 주변에 있냐, 병원 같은 게 있냐, 그다음에 일 층이냐 십오 층이냐, 들어온 거냐 깨끗한 거냐 다 틀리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개별성 이런 게 다 틀리기 때문에 구입하는 데는 꽤 신중에 신중을 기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돈이 급한 사람 입장에서는 현금으로 환, 환가하기가 매우 힘들어지는 환금성의 곤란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동산은 내가 한 활동이 타인에게 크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과다한 법적 제한이 많이 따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시장 자율조정 기능이 뭐냐면 물건이 남아돌면 가격이 하락하고 모자라면요 올라가면서 수요 공급이 조정되면서 균형점에 이르는데, 얘네들은 정부에서 물건을 만들려니까 못 만들게 하고 팔으라니까 못 팔게 하고 이러다 보면 시장 자율조정 기능이 저하된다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자금의 유용성이라고 해서 자금을 어떤 식으로 만족스럽게 조달할 수 있냐 이런, 이런 거에 따라서 매우 크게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고가성이랑 특성이 있어서 그래서 자금 조달과 밀접히 관련돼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그 부동산 시장은 어떠한 기능을 하냐 그런 얘기인데, 일단은 자원을 배분하는 기능을 합니다. 자원을 소비자가 갖고 있는 자원이라든가 기업이 갖고 있는 자원을 전부 다 배분하고 공간도 배분하는 기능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동산과 부동산, 부동산과 현금 아니면 소유와 임대 등의 교환이 나타난다는 얘기죠. 이걸 교환 기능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가격이 거래할 때마다 새로운 가격이 창조되고, 그 다음에 그 새로운 가격은 또다시 파괴되면서 그 다음에 거래할 때는 또 다른 새로운 가격이 형성되고, 이렇게 가격이 형성, 파괴가 계속 반복된다는 얘기죠. 창조와 파괴가, 이거를 가격 형성 기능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부동산 시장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정보를 제공하는 기능이 있고, 그 다음에 부동산 시장을 통해서 소비자 욕구에 맞게끔 자연스럽게 부동산의 양이라든가 질이 자연스럽게 조정되는 그러한 형태를 취하게 됩니다. 이 정도를 부동산 시장의 기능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 이번에는 자, 이 그 부동산의 장단기의 균형이라고 해서 자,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한번 그림 그려볼게요. 단기적으로는 수요와 공급이 이렇게 만나는 점에서 균형 가격과 균형 수급량이 결정될 수 있는데 요 지역이 지하철이 들어오기로 했다. 그럴 경우는 가격이 막 급등할 수 있겠네요. 왜 급등하냐면 수요가 이렇게 증가하는 바람에, 갑자기 수요가 증가하는 바람에 가격이 급등할 수 있죠. 그런데 이때 현재의 가격에서 팔려는 양은 이만큼인데 사려는 양이 이렇게 많아진 거죠, 갑자기. 그러면 이거를 초과 수요라는 겁니다. 물건이 부족하다는 얘기죠. 그러면 가격이 올라감에 따라서 공급량을 늘리고 싶고 수요량을 줄이려고 하면서 여기서 균형을 이루게 되는데, 요때 요 공급량이 늘어난 거 있죠. 요거는 새로 지어서 공급한 게 아니라 기존의 아파트 갖고 있었던 사람들이 가격이 좋아지니까 팔려고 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단기적인 효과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장기적으로 볼게요. 장기적으로는 가격이 이렇게 좋아졌다. 그러면 공급자가 요 지역에 아파트 막 지어달라고 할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옛날보다 가격이 좋은 한은 이렇게 고, 가격이 좋아졌죠. 옛날보다 좋은 한은 계속 공급이 증가하는데 어디까지 증가해요? 여기까지 증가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비용 불변 산업입니다. 그래서 비용 불변 산업일 경우는 원래의 가격이 될 때까지 공급이 계속 증가하는 겁니다. 비용 불변 산업 원래 수준까지. 근데 이제 비용 증가 산업이 일반적이라고 했죠. 그래서 옛날보다 생산비가 늘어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옛날 가격을 봐서는 손해죠. 옛날보다 높은 가격을 받아서 손해가 안 납니다. 그래서 공급이 증가한다 하더라도 여기까지 증가하다가 멈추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요, 비용 증가 산업이고, 그 다음에 비용 감소 산업의 경우는 옛날 가격을 받아서도 이익이 생긴다는 얘기죠. 그럼 공급을 더 늘릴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그래서 이건 비용 감소 산업이 됩니다. 그래서 장기 공급선이라는 게 뭐냐면 공급량들을 장기적으로 연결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비용 불변 산업은 이렇게 그려지고, 비용 증가 산업은요, 어떻게 그려진다고요? 여기 이러한 형태로 요거랑 요거랑 연결하니까 이렇게 그려진 거네요. 비용 감소 산업은요, 요거랑 요거랑 연결하니까 이렇게 그려진 게 비용 감소 산업의 장기 공급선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정도 정도, 요것도, 요거는 우리 정책론에서 다시 한번 할 거니까 그때 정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키포인트 강의를 마무리하겠습니다.